안녕하세요. 정책자금 준쌤입니다. 저도 솔직히 첫 요식업은 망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결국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놓치게 되면 무너지게 되더라고요. 저는 한 달에 상담을 500명, 깊이 있게 상담을 하시는 분들은 40명에서 50명 정도 가량이 되는데요. 첫 요식업 매장도 월에는 7,300, 그리고 전용평당은 19평이었는데요. 전용평당 면적당으로는 360만 원 정도를 낼 정도로 매출 자체는 엄청나게 높았습니다. 근데 결국엔 이 세 가지를 지키지 못하다 보니까 제가 망하게 됐는데요. 첫 번째로는 인적 레버리지를 너무 빠르게 했다. 돈이 벌리니까 이제 시스템으로 해도 되겠다. 그리고 점장한테 맡기더라도 나는 장사꾼이 아니라 사업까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3개월이 지난 시점에서는 점장의 권한이 세지고 고객한테 하는 CS, 맛들이 변화하는 시점이 한번 오니까 그 이후에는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잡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처음부터 레버리지를 빠르게 해서는 안 된다를 이야기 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재무적인 사고를 해야 되는데요. 근데 주변에서 장사를 꽤나 잘하고 그리고 매장을 2개, 3개, 그리고 프랜차이즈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일마감, 월마감을 진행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첫 요식업은 전 그러지 못했습니다. 제가 오픈빨, 지인빨 이걸 좀 무시하고 6개월 동안 장사를 하다 보니까 6개월 동안은 꾸준하게 매출이 적더라도 순이익이 1,000만 원 정도는 나왔지만 2천만 원, 약 평균 1,500만 원이라는 순이익을 예상하면서 늘려놨던 고정비와 그리고 차량을 구매하다 보니까 6개월 뒤에는 마이너스 통장에 늪에 빠지게 됐습니다. 7개월 차에는 마이너스 1,500만 원, 8개월 차에는 마이너스 2천만 원, 9개월 차에는 마이너스 2천만 원을 계속 달성하면서 문제점이 무엇일까 라고 생각을 했지만 결국에는 재무적인 사고를 하지 않았던 게 제일 큰 문제더라고요. 지금 장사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무조건 재무적인 사고를 가지셔야 되는데 원자재, 판관비, 영업이익 정도는 일마감은 아니더라도 월마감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재무적인 사고를 하기 위해서는 1, 2, 3 법칙이 있는데요. 10%는 임대료, 20%는 인건비, 30%는 원자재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총 매출액의 이 퍼센트를 넘게 되면은 마이너스를 보고 있고 영업이익은 내 손에 남는 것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재무적인 사고를 하지 않는다면 결국 망하는 지름길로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데요. 제가 이 일을 하고 있지만 정책자금 활용을 하지 않았던 게 가장 후회됩니다. 예컨대 저 같은 경우는 한꺼번에 모든 직원들이 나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두 달 정도는 재정비해서 오픈을 하자라고 마음을 먹고 마이너스를 보는데도 참고 기다렸는데 그 마이너스 범위가 마이너스 1,500, 2,000 이렇게 쌓이다 보니까 실제 폐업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은행 같은 경우는 사업을 이제 막 시작했다라고 하면 2에서 3천만 원이 아마 최대일 건데 정책자금 같은 경우는 매출 기반, 신용 기반, 그리고 사업성 기반으로 보는 그 기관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실제 내 매출이 높다라고 하게 되면 뭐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라든지 내 신용이 좋다라고 하게 되면 신용보증재단이라든지, 그리고 내 사업성이 좋다라고 하면 기술보증기금이나 중소기업 벤처진흥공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하게 됐을 때 뭐 적어도 3개월, 많게는 6개월 정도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하면 줄 서던 매장은 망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정책자금을 꼭 알아보신 이후에 담보력이 없거나 뭐 하더라도 받을 수 있는 자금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대표님들은 이 세 가지 놓치지 마시고요. 저처럼 꼭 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